안녕하세요. 숲속고요마을 박경자 원장입니다. 운동이 암 치유에 있어 필수라고 다들 알고 계시지만 사실 운동이 암 환자들에게 유익한지 해로운지에 대한 논란은 알게 모르게 끊임없이 이어져 왔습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교가 발행한 그 보고서에 실린 새로운 연구는 그러한 의심을 일축하고 암 퇴치 수단으로 운동의 이점을 지적합니다. 특히 화학요법을 받고 있는 암 환자에 있어서는 운동은 치료와 관련된 피로를 퇴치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의 종양학 및 산부인과 부교수인 데버러 암스트롱은 항암 치료를 받는 동안 강한 운동은 권장되지 않지만 암 진단을 받기 전에 이미 운동을 해왔다면 어느 정도의 활동을 유지해야 하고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았다면 걷기나 수영 같은 가벼운 운동은 그 치료로 인한 피로, 즉 항암 부작용을 완화하는 데 그치지 않고 암 치료에 적극 기여하는 데 몇 가지 획기적인 연구가 이를 증명한다고 합니다. 암세포는 전형적으로 산소가 부족한 상태에서 발생하고 운동은 체내 세포에 여분의 산소를 공급하고 면역 반응을 향상시키는 직접적인 방법이므로 이것은 결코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또 연구원들은 운동이 종양의 성장을 촉진시키는 특정 호르몬의 생산을 조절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너무 힘든 운동은 안 된다고 합니다. 매일 30분 또는 일주일에 몇 시간씩 하는 운동이 세포 내 산소를 크게 늘리는 데 필요한 전부라고 합니다. 미국 의학협회 저널에 실린 한 연구에서 연구원들은 유방암에 걸린 2,987명의 여성을 추적 조사했는데 암 진단 후 일주일에 1시간 이상 걷기 운동을 한 여성들은 유방암으로 사망할 확률이 낮았다고 합니다. 또 대장암에 걸린 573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한 또 다른 연구에서는 대장암 진단 후 일주일에 6시간 이상 적당한 운동 프로그램을 실시한 여성들이 일주일에 1시간 미만으로 운동한 여성들보다 암에 의한 사망률이 61%나 적었다고 합니다. 모든 경우에서 환자의 나이, 암의 진행 단계, 또 체중과 관계없이 치유에 운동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임상종양학 저널에 실린 세 번째 연구는 3기 대장암을 앓고 있는 832명의 남녀에게 운동이 미치는 영향을 조사한 후 운동이 환자에게 미치는 긍정적 영향을 확인했습니다. 실제 우리 주변에서도 맨발로 황토길을 걷거나 그냥 숲속길을 걷는 운동이 환자에게 미치는 긍정적 효과는 아주 지대하다는 것을 우리는 주요 환자들에게서도 자주 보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암 치유 중 운동이 암 치유에 유익한지 해로운지에 대한 논란은 정말 가치 없는 일이며, 운동과 암과의 관계에 있어서 운동은 꼭 필수라는 것, 또 걸으면 살고 누우면 죽는다는 말을 강조 또 강조하는 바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